우리가 먼저 만들어야 되지 않아?
Departure 런던 아닌데.
아니야, 패스.
맞을까?
우리 무슨 패스였지?
나비고. 아, 영어 바꿔줘.
아, 이거. 이것도 패스. 이거 아닌가? 아니.
뭔가 현금 쓰면은 계산하기에 저거 할까봐.
응. 동전 들고 다녀.
이런 거 먹자. 어, 할인한다. 만두?
떡볶이.
좋다. 저거
이런 거 같아. 김밥 없네. 저기 있던 거 다 가져갔나 보다.
아쉽. 뭐 먹을까?
호딱호딱 담고 가자.
꼬꼬면이 있다.
끓여 먹는 거야, 근데.
아,
끓여 먹을까?
그럴까? 아니야, 먹어보자. 두 봉지.
응.
나는 작은 거. 지연이는? 쬐끄만 거?
조그만 거 해서.
이거? 비비고? 응. 이거 뜯어볼게.
응.
응.
블루베리? 근데 그냥
응.
비슷한 <laughs> 거 같지 않아?
근데 내가 보는 유튜버가 이거 엄청 맛있다 그랬는데.
그래?
크림 브륄레를 사 먹어볼 거야. 힘들어.
진짜 없는데?
오늘 하루에 라면 2번 먹었네.
우리 세 끼를 라면 먹었어. 지금까지. 맛 똑같아, 그것도? 응. 아, 매워.
음.
엄마 보내줘야겠다.
맛있죠?
그니까.
내가 이거 잘라줄 테니까 먹어.
응, 나도 이거 그냥 다 잘라 먹을까? 그래. 사진 찍었으니.
이거 화보 찍어갖고.
아, 그러네.
그치? 알지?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제니 가디건.
어머. 야, 이거 내 키만 해.
잘라야 돼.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응.
조금 흐림.
맞아.
여기 새도 있어. 너무 예쁘다. 그게 조금 아쉽. 청둥오리? 오리스.
간식.
야, 무슨 간식이야.
간식.
마미. 우와. 응. 너무 많아, 사람.
You want to eat here or take away?
In here. Thank you. 파이브 가이즈. 첫 파이브 가이즈입니다. 밀크쉐이크 직접 엄청 갈아주더라.
진짜?
많지 않은 것 같아. 응. 엥? 오피셜이야?
모르겠어. 저 인스타 떠가지고.
부모님이랑?
응, 엄마가. 치과는 무조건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캐나다 지금 몇 시지?
이거 세계 시각 해봐야겠다.
밴쿠버. 나 이제 못 가. 흠뻑쇼.
힘들어, 힘들어. 응. 그때 우리 10시에 나왔는데.
그니까. 여기 들어가 볼까?
어.
난 토르.
나는 그 캡틴 아메리카 얼굴 길어서 좋아.
야, 얼굴 긴 걸로 치면 닥터 스트레인지지. <laughs>
아니야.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얼굴 긴 걸로 치면.
아니, 근데 그 셜록 아저씨는
어. 이거 무겁지만 않으면 살 텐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좀 무거워. 깨질 것 같아. 귀여워. 어벤져스 진짜 찐 사옥 같아.
잘해놨다.
응.
Oh, hurry! I'm feeling my lunch moved the wrong way. Oh, me? I'm just swinging by. Hi, how you doing? Oh, popcorn! I want popcorn. I think I'm hungry.
이거 진짜 우리 그냥 온 건데, 그치? 아, 목 아파. 소리 너무 질렀어. <laughs> 소리 너무 질렀어. 얘네 진짜 너무 귀엽다.
얘 혼자 쫄아가지고 타지도 못하고 누구였어? 요 끝에.
이 친구. 안녕, 잘 가, 얘들아. 아, 뭐야.
불가능하다. 왜 불가능? 아니, 왜?
나도. 진짜 뭔지 모르겠어. 너무 빡세다. 제 스투시 입은 거 봐.
던지고 내가 안에 그거 포장돼 있는 줄 알고 한번 뜯었어 내가. 아 진짜? 근데 포장 안 돼 있길래 그냥 다시 붙였어.
아니, 내가 진짜 모든 면을 다 테이핑했어.
어때?
뭐야?
너 왜 내 쪽지는 안 읽어?
<laughs> 쪽지 떼버.
야, 네 쪽지 떨어졌다. 여기 여기 여기.
떨어졌어.
아, 진짜 너무해.
야, 버렸다 버렸어. 관심 없어. 진짜 떨어졌어. 야, 이거 뭐야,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다. 안녕. 얘들아, 선물 좀 고마워.
아.
나랑
우와.
아, 그냥 어디로 나가든 보여가지고.
와, 짱 눈부셔. 어, 저거다. 버스트로놈.
아, 근데 너무 흔들린다.
오징어 같이 생겼어. 생선. 생선인 것 같아.
응.
여기가 완전 메인 거리인가 봐.
얼미안
응. 뭘까?
면에서 먹어보는.
감자?
그치?
맛있다.
어, 아니네.
뭐야? 케이크야? 아이스크림이야? 초콜릿? 그러네. 어쨌든 에펠탑이다. 그러게. 날씨도 너무 좋고. 그리고는 여긴 아무것도 모르겠어. 여기만 알아.
난 모르겠다.
가보자. 2층으로 가면 되나? 콜로세움? 나도.
어때?
예뻐.
나야? 좀 아니야?
조금 보정된 너. 근데 예뻐. 예쁘다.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딸기 맛.
응.
Yes, please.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예쁘다. 응.
예쁘긴 하네.
응. 저기 뭐야?
그냥 찢어도 돼?
응, 그럼. 그녀의 박력.
당 떨어져. 나 초코.
너 초코?
응.
나 피스타치오. 짠.
짠.
그니까. 아, 진짜 너무 많아. 에펠탑 예쁘다. 아, 버스. 아니, 이거는 불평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너무 많아, 사람이.
응. 발 아파.
버리자, 그냥 이거. 어, 이거 버려.
아니, 야.
그니까. 아, 힘들어. 이게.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들고 왔냐. 세 개만 살까?
두 개?
두 개?
나는 근데 복숭아 많이 안 먹어.
그러면.
나 복숭아 털이 닿으면 간지러워.
아, 진짜 너 알러지 있나 봐. 두 개.
알아?
근데 뭐 그냥 집으면 돼? 안에 있나?
아니, 그러게.
근데 이것도 귀엽다.
어머, 모형 같아.
맛이 있을까, 근데?
Sorry?
You are very beautiful.
아, thank you.
Yes, of course. How old are you?
Sorry?
How old are you?
Thank you. Thank you, bye.
눈을 떼질 못해.
<laughs> Flirting 미쳤는데 아저씨?
눈을
잘 샀다. 얼마야 근데? 12유로야? 15,000원이야? 아 진짜 좀 비싸다.
아까 보지 않았어 우리?
어? 트러플? 아닌가? 근데 레스토랑이야. 아 근데 그 댓글 딱 한 번 있었어.
진짜?
어, 닉닉.
지웠어?
아니, <laughs> 아직 어디 있을 거야.
아, 네.
어느 댓글. 사실 예쁘긴 해. 귀여운디? 사이즈를 몇 입어야 될까? 35유로면 저렴한데? 아니 너무 우리가 35,000원이라 생각.
보통 105, 100, 105 많이 입잖아. 90.
Hi. Can I? Yeah. 응. 근데 이거 할 수 있을지. 근데 뭔가 이게 제일 무난해 보이기도 하고.
어, 둘 다 트러플인데? 그냥 버섯 종류가 다른 거 아니야?
그런가?
화이트 트러플.
소금 하나 더.
소금 처리.
가자. 엄청 무겁다.
그니까, 야, 이거 안아, 이렇게.
<laughs> 귀여워.
맞네.
그러게 여름에 잘 어울리는 거. 엄마 선물을 사야 되는데. 자전거가 많다. 우리 오늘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아, 우리 오늘 자전거 타기로 했는데.
그니까.
근데 사람들 돈.
시그니처. 스매시. 아, 못 알아먹겠는데 이거.
영어. 근데 되게 커.
그니까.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
예쁘게 안 나오네. 근데 비슷한 거 같아?
근데 햇빛이 엄청 예쁘다. 나 이거 하고. 웨딩 촬영 너무 예쁘다. 이거 크로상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얘는 아니면 아 얘네가 좋아 먹을 것 같아.
직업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응.
근데 이런 데는 별로 없나? 한 27살 같아.
그래. 한번 도전. 응. 내 말 들어봐. 알겠어. 전국 노래자랑이잖아. 어, 갑자기 끊겼어. 약간 쪼는 맛이 있네. 응. 거절했대.
옆에서 해봐.
어, 사람 많다. 어, 야, 이거 에펠탑 그려져 있어. 이거 뭔데? 헤어? 헤어 오일?
다 여러 개 있을까?
음. 아니면 요즘 또 잘 나가는 제품은 요거 이제 베스트셀러로 요 세럼 제일 잘 나가요. 음.
이거 근데 누가 주셨어?
저 남자 잘생겼어.
맞아? 너 스타일이야?
응.
웨이터? 번호 어떻게 따져? 인스타 물어봐.
아니.
<laughs> 양이 엄청 많은데?
이쁘게 찍어봐.
알았어. 그러면 약간 얘를 좀 사이드로 빼야 돼.
괜찮죠.
응. 맛있네.
좀 두부면?
응.
간이 약하다.
응. 맛있다.
제로가 몸에 안 좋대. 우리 삶의 낙이 없어.
내 삶의 낙은 걱정거리 없는 시간. 걱정할 거리가 잠깐 미뤄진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
응.
삶의 낭이 뭘까?
삶의 낭? 유튜브 삶의 낭 알아?
응?
분발하세요.
나 몰라. 뭘까? 야, 지금 8시 반인데 지금 아직도 이렇게 하네.
근데 우리가 나도. 오.
Hi.
Welcome.
Hi.
By Senior Captain Yasser. Taking care of your safety first of all, and accompanying the cabin is Cabin Manager Huda.
뭔가 따로 막 사놓은 메모해놨던 거.
진짜 꼬재재하다.